어, 우리 뭐 먹을 거예요, 근데?
뭐. 저희는 문동우리 산장에 왔습니다. 오리백스. 오리고기 먹으러.
라서 다행이다.
아, 나 많이 마실 거 아니야.
그래, 우리 간단하게 먹고.
아니 우리 굴보쌈 어디서 먹어요?
장 특이하다.
젤리다, 젤리.
뭐야?
나 투명한 건 줄 알았는데. 음, 맛있어.
짜잔. 짜잔.
왜 저를 찍으시는 거죠?
와, 맛있겠다.
뭐야 이거?
이거 맛있어.
이거 장난 아닌데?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통째로 아예.
오늘 브이로그 오늘 올라 올라오나요?
오늘 해볼게요. 오늘 그냥 진짜 그냥 짜집기 해가지고 막 하기.
과연.
짧게 해요, 짧게.
응.
와, 근데 밑반찬이 되게 뭔가.
마술의 현장.
은승이 언니.
술을 기다리고 있어. 되게 근데 예쁘게 나온다.
건강을 위하여. 건강을 위하여.
술을 먹음.
역시 술 말아주는 그녀.
아, 맞네. 항상 언니가 말아주는 느낌인데?
아프나 뭐 하나.
야.
넣어 드셔도 되고요. 들어가서 다 드셔도 되고요.
음.
공깃밥은 따로인가요?
예.
밥은 이렇게 해가지고 뭐하게 찢어질 정도로.
식사가
깻잎을 왜 때리는 거죠?
아, 누구지? 그거 나 기억났다. 팜유, 팜유, 팜유에서 그랬다고요.
음.
나도 괜찮네. 왜 벌써 튀겼어? <laughs> 뭐야?
인서트 한번 딸게요.
어, 인서트.
와우.
갑니다.
넣을까요?
야.
동영상이야?
아, 하나 하나.
막 쓰는.
약간 싱거울 것 같긴 하다.
싱거워. 그러면 이거 좀 더 넣으면 돼.
국수를 더 넣을까요?
그래도 되고.
아, 안에도 있구나.
한 마리는 어딨어?
저 안에.
이 안에 안에.
아, 트랄랄랄라 트랄랄라 트랄랄랄라 노래 부르자. 한 넘어 넘어가는 길 가는 길은 고운 길. 방향이
이거 이게 하라는데?
여기가 아니야?
아니 지금 보는 방향이 다르네.
이게 아니었어?
아니 이렇게 보는 거야.
나는 이렇게 봤는데.
믿기지 않겠지만 폭포.
어머, 고양이 여기 있다. 어머, 여기 새끼 있다, 새끼. 여기요.
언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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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졸기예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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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미쳤다.
너무 미쳤다. 이건 이렇게. 아, 꺼놨어. 어딨어, 그게?
내 알림은 어디 끄지?
날이 급격히 흐려졌습니다. 아, 우리 신선대감.
너무 인트로에 써줘요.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좀 멋있지 않아요? 추락주의. 돌이 멋있다고 사진 찍는 감성 애플 강혜지.
그거 같아, 그거. 해리포터랑 덤블도어가 간.
아!
나 너무 무섭다.
아니 저게 벽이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카페 올라갑니다. 계단. 급 연기톤 어때요?
맞네. 너무 여, 여랑 여기랑 여기랑 너무 다른데.
여름일까요? <laughs> 가을일까요?
한 번만.
고양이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진진. 이게 사 차인가요? 볼링장을 가고 있습니다. 오! 저희의 오 차인가? <laughs> 인생 내 것입니다. 오!
화장실이
저희의 육 차.
오, 육천 원가 벌써?
아.
음.
짠. 아, 킹받아. 음.
맥주가 카나리아예요.
카나리아.
마지막이 갱도 아이피에이.
아, 광카캥, 광카갱.
아이피.
아, 다 킹 같네요, 이 언니.
음? 아니, 아이피에이. 근데 나는 아이피에이를 좋아해. 아무도 좋아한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이거 맛있어. 카나리아 맛있게 맛있어. 이게 쓴맛이지.
음.
완전 에이. 이거 섞어요.
섞었어요. 응. 마지막 일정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